안녕하세요. 이주민방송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정혜실입니다. 이주민영화제가 벌써 10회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이주민 영화제를 통해서 많은 영화들을 저희가 봤지요. 이주민 당사자 감독들이 만든 영화로부터 또 이주 관련 이슈들이 담겨있는 여러 영화들이 항상 상영되었는데요. 10회가 오기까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참석과 관심 그리고 후원을 통해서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다시 상영되는 이주민영화제 10월 28일부터 시작해서요. 저희가 30일까지 이어지거든요. 많이들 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슬로건은 고향, 지금 여기입니다. 한국에 와서 살고 계신 이주 노동자, 그리고 결혼 이민자, 또 뿐만 아니라 난민들까지 한국에서 이주민으로서 살아가면서 한국이 과연 그들에게 고향이 되고 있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거 아세요? 이주민 영화제에 가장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방법은 소셜펀치라는 후원함을 통해서입니다. 소셜펀치에서 이주민 영화제 페이지를 찾으시면 다양한 방식으로 후원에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